네, 제가 이걸 만나기 전에 영어를 관심이 많아서 여기저기서 많이 배웠어요. 근데 배우면 그때는 아, 그래, 알 것 같아 하고 이제 참 좋았거든요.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게 그냥 처음 상태로 다시 되돌아가고 기억이 잘 안 남고 그게 적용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랬는데 이번에 이 OMS 영어 혁명을 딱 만나고 나서 아, 진짜 한마디로 제가 수학을 좋아했는데 수학은 공식에 따라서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따라가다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. 근데 영어가 그 영어를 그렇게 공식화해서 모든 문장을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내가 이 3개월만 투자하면 정말 확실하게 영어를 정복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고, 그래서 지금 이제 한 중간 조금 더 배웠는데 이 문장이 주어, 동사, 목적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하고 좋았고요. 그래서 이걸 통해서 영어의 자신감, 아, 이번에는 진짜 영어를 내가 마스터할 수 있겠다 이런 걸 확신을 했고 정말 진짜 끝내줍니다. 적극 추천합니다. 꼭 배우세요.